엥? 내가 요즘 핸드폰이 뽕이거든.
일어나.
너 걸로 찍어주겠니 혹시?
아이씨.
야,
아!
이,
아이씨!
바꿔.
아이.
아, 왜 이렇게 세게 때려? 아이씨.
아, 누가?
와, 진짜 레전드.
레전드다.
야, 이쁜 줄 알아.
야야, 우리 변우 어디 갔냐? 아, 얘 또,
걔 아까 나가던데?
이러니까.
그러니까 무단에다가 침
아,
아, 너무
딴
잘
졸려.
거야.
챙겨줘, 변우야.
아, 예민아 좀. 아.
내가 왜 챙겨?
아, 예민이가 챙겨야지.
아, 말하잖아.
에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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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아, 맨날.
야, 비켜, 비켜.
변우야, 어디 갔다 왔어?
어? 너희가 놀아줘가지고 고마워서 너희를 위해 준비했지.
설마 나갔던 거야?
뭐야?
어?
뭐야, 뭐야?
어, 차 가지고 왔어.
뭔데?
와.
너 지금 차 타고 갔다 온 거야?
어.
어, 와.
네.
와, Flex.
너네 똥 많이 싸잖아.
이건 인정.
어, 젤리.
젤리!
젤리.
젤리!
젤리.
우와! 야, 너,
뭐야?
돈 많나 봐.
야, 또.
어, 지구젤리.
너 똥 많아.
야, 이거 대박이다.
어, 뭐야?
어.
와! 우와! 자, 여기 하나씩 한번 보자.
오케이.
야, 해봐.
이거, 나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.
나 먹어봤는데. 지구 젤리?
너네 이거 알아?
이거 눈알 젤리.
이거?
이 뭐야, 우리 엄마가 먹는 건데?
눈알 젤리?
아, 이거 휘파람 하는 거.
이거 아.
휘바람. 아.
야, 손 하지 말고 너
아.
야, 삼겹살 젤리다!
삼겹살.
삼겹살 젤리.
어,
와,
오,
뭐야?
맛있겠지?
나 이거 처음 봐.
와.
우와.
<laughs> 너도 처음 봐?
보여줘, 보여줘. 또, 또, 또.
이거 할머니들이 먹는 거잖아.
그니까.
어?
고맙긴 한데 너 취향이 좀 옛날 사람이다.
아, 이거 얼마나 맛있는데.
야, 저거 뭐야, 저거?
이거 먹는 거야? <laughs> 이거 부는 건데.
어? 먹는 거야?
야, 이거 먹는 게 아니야!
먹으면 안 돼!
미안해.
이거!
변우야, 이거 마시면 큰일 나.
먹으면 큰일 나!
아니, 먹으면 맛있어.
너 진짜
야, 여기.
먹으면 안 돼!
꼰대야.
고마워.
이것도 휴지다.
이건 뭐야?
이거 넣었어?
이거 휴지
색종이 아니야?
<laughs>
아니야!
이거 색종이잖아!
야, 너 개멋있다.
이거 휴지 아니야! 이거 먹는 거야!
이거 먹는 거야.
이걸로 똥 닦는 거 아니야!
아니!
아니,
변호야,
이거 종이 아니야, 종이?
그거 있어야 되는데?
변우야, 너도 솔직히 맛없지?
터져?
어떻게든 될 거야.
우리 그냥 따로 먹어.
그냥 어떻게든 되겠지. 자, 이거 이렇게 여기 터뜨려서 먹는 건데.
나 이거 안 먹어봤는데.
변우야, 먼저 먹어봐.
어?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통으로 먹는 거야?
안 터지는데?
어, 변우야, 이거 그냥 먹는 거야.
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?
야, 이거 변우 먹을 줄 아는데, 변우가.
어? 먹는 거 맞아?
나 어떻게 먹는데?
<laughs> 먹는 거 맞아.
야, 변우가 먼저 먹어본대.
그대로?
어.
아니야?
그거 맞아?
어떻게 먹는 거야?
변우야, 이거 터트려서 먹는 거래.
어떻게 저 튈 것 같아.
어?
아.
오,
오.
이거 안 돼.
어?
됐는데?
뭐야?
이게 빵 이렇게 하면 돼.
어, 씨!
야, 이건 잘 사왔다. 맛있네.
맛있다.
두 개 먹고 싶진 않다.
뭐가 더 맛있어? 뭐 먹을래, 다음에?
변우야, 이거 본드잖아. 먹어봐.
<laughs> 우리 이거 먹을까?
역시 챙겨주네.
그냥 아폴로 먹자, 아폴로.
역시! 아니, 손 너무 끈적거려.
응.
너는 이거 먹을 줄 알아?
응.
그럼.
너.
너만 몰라, 너만 몰라.
맞아.
야, 선웅아, 니 그 빨대가
아, 이거 그냥 먹어.
졸라 몰라.
좀 익숙하다?
아이, 걸렸네. 아이씨.
어어어어.
야, 니 원래 그 자세 아니잖아. 하던 대로 해.
넘어가.
넘어가? <laughs> 넘어가?
너무 같이 했잖아.
맛있다, 그치?
안 녹아.
왜 안 나오냐?
그러게 안 되는데?
잘해서.
원래 비벼서 딱 해줘야 되는데.
그냥 먹어.
너 왜 이렇게 더럽게 먹어?
알바야?
아, 이게?
아.
야, 인생 쓰네.
야, 이거 근데 뭔 맛이야, 이거는?
근데 좀.
오, 뭐야.
뭐야, 이거.
오!
우와.
입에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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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, 뭐야?
뭐야, 이게?
초콜릿이야?
입에 털어넣어.
초콜릿이야?
초콜릿?
야, 한 입씩 뜯어 먹어봐.
어.
여기까지 와야 된다.
맞아, 야.
의리 게임?
야, 의리게임.
야, 의리 게임 알지?
야, 의리게임.
의리 게임?
죽여버린다. 야, 나
의리 게임?
알지, 알지?
의리 게임?
반장이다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한번, 이거
야, 보여줘봐. 야, 줘봐.
아, 잠깐 보지, 아니, 그러니까 보지 말고 그냥 가자.
야.
아, 일단 갈게. 그냥 바로 갈게.
아이, 얼마 없어, 얼마 없어.
바로 갈게.
야, 앞에 한번 보여줘봐, 앞에 한번.
어떻게 생겼어?
그냥 근데, 아니, 너 떨어질 것 같아, 이거.
얼마 없어.
아니, 일단 시작해.
저 뭐야?
떨구면 개꿀.
조용히 하고 일단 시작해. 의리 게임이잖아.
의리, 야!
야!
몇 살이냐?
돼지 새끼.
맛있네.
왜 이렇게
야!
내가
아, 적당히 먹으라고!
야, 나.
야, 밤띠는.
야! 아, 진짜.
남기면 되는 거지?
아, 저 너무.
의리 게임이야.
아, 나 먹고 싶다고!
어?
야.
야.
의리 게임이다!
이거 몸에 안 좋아.
의리 게임이야!
하지 알지?
이거 몸에 안 좋아.
아!
자.
야, 예린아 좋겠다, 너.
에이야, 좋겠다. 다이어트 하고.
야.
이런 거 먹으면 키 안 커.
간장이 원래 희생하는 거야.
어.
맞아.
이건,
다이어트 하고 좋겠다.
조용해.
부럽다. 돼지 될 일은 없겠네.
빨리.
와, 이빨 아파.
아, 이거.
저게 좁게, 야,
면우야, 그렇게 조금 먹지 말고 아까 먹은 만큼 먹어.
어?
남자가 이렇게 먹을 거야?
야!
아니, 뭐냐, 뭐해!
먹어! 할 수 있어! 면우 할 수 있어!
아니, 뭐해!
예민이가 보고 있다.
아, 왜 그래?
나 이거 약해.
아, 진짜.
나 이 약.
선웅아, 너가 먼저, 난 좋아, 난 좋아,
삼겹살 먼저 먹을래? 삼겹살 먼저 먹을래?
야, 나 삼겹살 잘 먹는 거
난 좋아.
더 까자.
알지?
오케이, 오케이. 좋아.
이거 뭔 맛이야?
예.
먼저 먹어봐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